<clears throat> 왜? 여보세요?
만나지 마요, 오해영. 다시 만나지 마요.
<clears throat> 네가 무슨 상관이야?
싫어. 그쪽이 내가 끔찍하게 싫어하는 여자랑 만나는 거 그쪽도 저주할 것 같아.
누가 그래 달래?
내가 좋아하니까. 좋아하면 그러는 거야.
아무한테나 들이대지 말랬지.
아무한테나 아니야. 함부로 아니야.
제발, 제발 사귈 가능성 있는 놈한테 들이대라고. 내가 변태야? 이 오해영 사귀다가 저 오해영 사귀게?
이름이 달랐으면 나랑 사귀었나? 내가 이름 바꾸면?
세상 남자들한테 물어봐. 자기가 결혼할 뻔했던 여자랑 더럽게 깊게 얽힌 여자랑 사귈 남자 있나? 서로 얼굴 보면 생각날 사람 뻔히 있는데 그거 견뎌가면서까지 사귈 남자 있나?
근데 왜 나한테 잘해줬어?
짠해서 그랬어. 결혼 전날 바보같이 차이고 지가 찼다 그러면서 막 깔깔거리면서 돌아다니는 거 그거 못 봐주겠어서. 그래서 좀 챙겨줬다. 죄냐?
됐어, 그거면. 오해영이랑 같은 이름이라서 나 보면서 오해영 생각나서 잘해준 게 아니면 됐어. 짠해서 불쌍해서 잘해준 거면 됐어. 그것도 마음 있는 거니까.
사람 말귀를 못 알아듣네. 아니라고! 나 안 좋아한다고!
바보. 감정 풀고. 언젠간 나 때문에 울 거야.
응. 네. 응.
왔어? 뭐 할 말 있어?
형 어제 뭐 했어?
지연이 이사한다길래 가서 도와줬지. 왜?
지원이가 도와달래?
야, 도와주고 말고가 어딨어. 여자 혼자 이사한다는데. 너 이사한다고 못 들었어?
내가 한 달 전에 좋아하는 여자 생겼다고 막 신나가지고 형한테 갔었잖아. 그때 형도 같이 신나가지고 누구냐고 막 내 동생 데려간 사람 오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지원이 데려온 거잖아. 이게 뭐야?
뭐긴 뭐야. 아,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뭔데?
형 지원이 좋아해?
좋아하면 안 돼?
형 나랑 20년 지기 친구야. 고작 여자 문제로 이게 뭐야? 어?
그래. 고작 여자 문제. 야, 니네 사귀었어? 그냥 니 혼자 좋다고 개새끼 마냥 졸졸 따라다니고 그런 거 아니었어?
어? 졸졸 졸졸 따라다녔지. 근데 형이 부추겼잖아. 형이 잘해보래며, 잘 어울린다며.
아, 그래! 도와줬잖아. 셋이 있을 때 밀어줬잖아. 어? 옆에서 강대질하고 니 도와줬으니까 다 도와줬잖아. 야, 호구새끼 마냥 니가 고백도 못하고 혼자 끝낸 거 아니야? 야, 지연이가 너 별로래, 어? 내 탓이 아니라 너 별로래. 소심하고 남자답지도 않고 말투, 행동 다 답답하고 그냥 별로래. 같이 있으면 미치겠대 그냥. 넌 남자인 내가 봐도 질린다. 야, 지연이 오네. 질질 짜지 말고 네가 한번 물어봐. 어?
어, 왔어.